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또 필에너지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전에도 제가 영상을 좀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제가 일월 삼일부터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매수를 해 놓으시면은 단기간 안에 주가 상승이 나와 줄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고, 오늘 오전에도 급등이 나오면서 네, 한번 또 찍어 드렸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최종적으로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네, 충분하게 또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네, 단기적으로 어, 수익을 또 실현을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축하드립니다. 장기적으로 보셔도 굉장히 어, 좋은 전망이 계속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아직 뭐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네, 장기적으로 쭉 보유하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딱 요 날부터 찍어 드렸죠. 네, 이틀 만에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뭐 살펴볼 내용은요, 뭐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고객사 미국 합투자 합작투자 법인 일 공장 조기 가동 수혜 기대감, 그래서 이제 일조 원 규모의 수주가 앞당겨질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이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앞으로 대량 양산이 시작이 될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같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세대 이차전지 장비 시장을 선점을 하게 될 필에너지다. 그래서 레이저 notching, 뭐 stacking, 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원통형 건축기까지 국내 최고 기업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 삼성 에스디아이, 여기 이제 항상 제가 또 이게 보여드렸던 게, 자, 바로 요거죠. 이걸 항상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고객사는 삼성 에스디아이예요. 삼성 에스디아이 왜 이렇게 작성을 했는지는 어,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다 어느 정도 알고 계실 텐데, 자, 삼성 에스디아이 미국 합작투자법인 조기 가동으로 수혜가 예상이 되고, 이제 이 일조 원 규모의 수주가 이천이십사 년에 집중될 전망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이 또 주주 친화 정책을 또 펼치고 있는 필에너지이기 때문에 앞으로 재평가를 받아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좀 드렸죠. 자, 요런 부분들 주주 대규모 주주 환원 정책 주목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몸값 재평가를 다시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삼성 에스디아이도 믿고 쓴다라는 겁니다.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 사육팔공 배터리를 지나서 전고체 배터리로 가는 이제 이러한 상황으로 가는데, 삼성 에스디아이가 전고체 배터리 개발이 가장 빠르다라는 겁니다.
이미 작년 가을에 시제품 생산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양산에 돌입을 하는 게 이십육 년 이렇게 지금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속도는 가장 빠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필에너지의 지난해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발생이 됐고, 이 사육팔공 원통형 배터리 권취기 기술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차전지 시장은 향후 성장은 계속 이루어질 것이고 삼십오 년까지 장기적으로 봐야 되고 그 이후까지도 계속 성장할 것이 바로 이차 전지 쪽이기 때문에, 이차 전지뿐만 아니라 전기차죠. 전기차. 네, 전기차 시장은 계속 성장함에 따라서 이차 전지 시장도 같이 동반 성장한다. 그리고 이차 전지를 만들어내는 장비, 그리고 뭐 광물, 소재, 모든 기업들이 다 이제 동반 성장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의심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국내 뭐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레이저 도칭, 레이저로 자른다는 거고요. 이 stacking 장비, 그리고 권취기까지. 앞으로 이제 수주나 이런 것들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삼성 에스디아이 뿐만 아니라 이제 테슬라에서도 사육팔공 배터리 대량 양산, 지금 다 뭐 또 배터리 전략 새로 새판 짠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육팔공 배터리로 이제 가게 되고요. 이제 최종적으로 <clears throat> 전고체 배터리까지 가게 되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은 굉장히 어, 고성장할 것이다. 이거에 대해서는 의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자면, 그동안에 진짜 뭐 공매도 세력의 장난질인 것인지 언론의 거짓말인지 뭐 진실은 알 수 없지만 수요가 둔화되고 있다, 판매량이 저조하다, 이러한 진짜 개, 기사들, 언론 플레이들이 계속 되어 왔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제 미국 에너지부에서 해명을 했습니다. 해명을. 하도 답답하니까 미국 에너지부에서. 자, 내용을 간단하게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자, 판매는 절대적인 숫자의 감소를 경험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약간 번역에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감안하시고요. 자, 현실은 전기차 판매는 해마다 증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충전 인프라가 부족하다라고 하는 새빨간 거짓말은, 자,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만 개 충전 포트로 구성된 전국 네트워크를 구축하겠다라는 목표가 있고요. 현재 십육만 개 이상의 공공 충전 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육만 개 이상의 공공 충전소 위치가 있다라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리고 소비자의 관심이 시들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새빨간 거짓말도 현재 소비자 육십삼 퍼센트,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전기차를 고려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와 비교했을 때도 증가했다라는 거예요. 새빨간 거짓말이죠. 그리고 전기차는 휘발유차, 경유차보다 비싸다 라는 이야기가 계속 되어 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낮은 유지비와 연료비를 고려하게 되면 현실은 휘발유차, 경유차보다 낮은 전기차 모델도 많다라는 겁니다. 이게 진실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여러분들이 장기적으로 생각하실 때 오해하실 필요도 없고 의심하실 필요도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필에너지에 정말 재평가가 시급하다. 그래서 오늘의 이러한 상승 마감은 굉장히 어, 기분이 좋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 거기 때문에 여기서 끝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아니죠. 앞으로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래봐야 뭐 이제 뭐 시가총액 오천억도 안 되는데요. 그죠? 일조 규모의 수주가 올해 앞당겨질 거기 때문에 지금 오늘 상승함에 있어서도 외국인은 담았습니다. 앞으로 계속 성장할 거예요, 여러분들. 적어도 시가총액 이조, 이조 이상 가줘야죠. 그죠? 그래서 이 상장 당시에 최고가까지는 충분히 올라가 줄 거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매수를 해 놓으셔야 쭉 상승하면서 수익을 보실 수 있다 <clears throat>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전체 시장적으로 어, 대외적인 리스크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미국 국채금리가 좀 상승을 하고 있고 이 중동 리스크가 점점 고조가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국제 유가도 다시 칠십 달러 후반대로 상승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는 이 삼월에 금리 인하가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실망감 때문에 어, 이번 주 좀 조정이 들어왔죠. 그래서, 그래서 시장도, 코스피 시장도 지수가 이천육백 밑으로 빠져버리는 이렇게 이제 마감이 됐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올해 삼월 금리 인하 전망치가 하향 조정이 됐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하향 조정이 됐는데 올해 초만 하더라도 구십 퍼센트 정도 됐었어요. 그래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어요. 삼월에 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근데 이제 조정이 되면서 뭐 약간 좀 실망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고, 삼월에 금리 인하가 안 되더라도 자, 어차피 오월에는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와 함께 점점 증시 분위기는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이 전기차나 자동차 업종도요, 결국에는 이 고금리 때문에 좀 피해를 많이 받잖아요. 그죠? 그래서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자동차 섹터도 충분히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이 의견에는 전혀 변함이 없고요. 특히나 공매도에 대한 부분도 지금 윤 대통령께서도 계속 금지하겠다라는 거예요. 완벽하게 해소 안 되면.
이런 기대감, 증시 환경이 점점 좋아질 거니까 장기적으로 투자 쭉 이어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어지간하면 매일 좀 이렇게 찍어 드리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뭐 단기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항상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내년에 여러분들과 함께할 이 대시세 종목 함께 또 하고자 하니까 영상 좀 잘 지켜보시면서 공유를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을 좀 지켜보시면서 공유 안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 네, 의지만 있으시면 누구라도 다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잘 진행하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가 단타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빠르게 수익을 쌓아 나가실 수가 있겠죠. 자, 일단은 제가 뭐를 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까? 바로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또 무료로 지금 제공을 해 드리고 있죠. 자, 일월 오일이고요. 상한가 예상 종목으로 필에너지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다 공유를 해드렸고, 자, 필에너지 제가 영상도 찍어 드렸기 때문에 진짜 필수 매수 하셔라, 여기 다 말씀을 드렸어요. 영상 보시고 필수 매수. 자, 어떻게 됐습니까? 장중에 최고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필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부터 좀 찍어 드렸었냐면 일월 삼일부터 찍어 드렸었죠. 이 고객사가 미국의 이제 공장 증설 투자 가속화 예정이 되어 있고, 일조라고 하는 이 수주 규모가 이천이십사 년 올해에 앞당겨질 것이다. 이러한 전망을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일월 삼일 요때부터 계속 찍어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고, 전날 좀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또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단타 원하시는 분들은요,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 받아가시고, 종목이 이렇게 포착이 되면은 매매하시면 수익 따라오겠죠. 그래서 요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 제 번호도 위에 띄워 드릴 테니까요. 번호 잘 확인하셔서 이월 설 명절 전까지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되고요. 검색식을 사용 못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제가 정보방에 또 이렇게 다 초대를 해 드려서 종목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해 드릴 테니까 초대 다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뭐 실시간으로 내가 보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문자로도 다 전송을 해 드릴 거니까 함께 하셔서 꼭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함께 하셔야 수익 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단타, 뭐 단기 스윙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공유 받으셔서 계좌의 수익 두둑하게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드릴 내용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들과 이천이십사 년 정말 이십 배 폭등할 요 땡땡땡땡 종목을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십사 년에는 정말 이 반도체 업황이 대폭 개선이 될 것이고 에이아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이런 말씀들을 제가 항상 영상에 드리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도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이 에이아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미래 산업이기 때문에 모든 산업에 적용이 될 에이아이다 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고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는 이 기업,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유통 물량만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큰 기회로 다가올 겁니다. 자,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요, 자, 열 배에서 이십 배 사이로 정확하게 설정하고 진행을 할 거니까 많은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한 요 대시세 진행 종목 뷰노에 대해서 한번 잠깐 또 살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삼 년 일월 삼일에 이제 첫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이제 역시나 에이아이 의료 쪽 대장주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뭐 에이아이 의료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또 잘 알고 계실 이 루닛, 또 이제 미국의 암 프로젝트 캔서 문샷에 또 참여한 기업 되겠죠. 그래서 이 뷰노도 역시 에이아이 의료 쪽 관련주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했고요. 자, 요 일월 삼일 육천 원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차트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요 가격대부터 시작이 됐어요. 일월 삼일부터 열심히 이제 매수를 했고, 보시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요러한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도가 계속 올라가는 요러한 고점까지 몇 배가 올랐느냐, 정확하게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최초에 매수하신 분들께서는요, 아무리 못해도 열 배 이상 이제 수익을 안겨가실 수가 있었고요. 늦게 매수하신 분들, 자, 시월 이십칠일 거의 이제 뭐 후반기에, 하반기에 매수를 하셨죠. 그래서 이만 사천구백 원 요렇게 이제 또 매수 타점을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리 시작하시는 분하고요, 늦게 시작하시는 분들과는 확실하게 차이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 자, 보시게 되면은 쭉 이렇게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장 요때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이제 뭐 한 구 개월 가까이 진행이 됐죠. 그래서 장기 종목으로 좀 정말 편안하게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요 대시세 종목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잡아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진행하면서 상승과 하락 그리고 횡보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겠지만 어찌됐건 우리가 함께 했을 때 버텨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적지까지 확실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나가도록 할 테니까요. 꼭 요 땡땡땡땡 종목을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이십사 년 정말 큰 기회를 잡아가셔야 돼요. 증시에 굉장히 지금 호재가 많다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동안에 손실이 많으셨던 분들과 시드머니가 작아지셔서 정말 만족스럽지 못한 투자를 이어가고 계시다면, 자, 이 종목을 통해서 반드시 큰 기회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과 참여 방법은요, 상단에 지금 번호가 보이실 텐데 요 상단의 번호로 뭐라고 남겨주시면 되냐, 대시세 이렇게 세 글자 여러분들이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향후 일정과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분들이 청룡의 해 큰 기회가 되셔서 많은 수익을 꼭 가져가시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문자 많이들 남겨주세요.